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강조 드릴 종목은요, 이후 시장에서도 강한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에스엠벡셀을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한 번 갈 때 이렇게 끼 있게 올라가기 때문에 탄력이 붙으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먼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엠벡셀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이 붙었는데, 우리가 이에스에스 하면 기존에는 요 리튬이온 배터리가 많이 떠오르잖아요. 요것도 이차전지 에너지 저장 장치니까. 근데 리튬이 아니라 요 납축전지 기반으로 해가지고 대용량이고 좀 긴, 유효기간이 긴 이에스에스 기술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에스엠벡셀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태양광이나 풍력, 재생에너지가 늘어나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전기가 생산될 때, 그 다음에 사용하는 필요한 시간대가 다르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저장해 두는 기술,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가 미래 전력망의 핵심 인프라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옆에도 항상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도 비용이 비싸고 수명도 짧고 리튬 이온이잖아요. 화재 위험까지 있다라는 점이에요. 근데 그동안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은 거의 리튬 이온이 독점을 했거든요. 근데 에너지 밀도도 높고 기술도 이미 시장에서 검증이 된 거잖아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화재에 약하고 배터리 열폭주가 일어나면 진화가 어렵다. 그 다음 배터리 교체 주기도 짧아서 유지비 부담도 크다. 그래서 시장이 더 안전하고 오래가는 기술을 찾기 시작했고, 그 대안 중 하나가 바로 납축전지를 활용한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다. 에스엠벡셀이요, 납축전지를 활용한 장주기, 그러니까 주기가 긴 대용량 이에스에스 기술을 확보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리튬이온 이에스에스에 더해서 이제는 납축전지, 우리가 왜 군대 가면 이 통신 그거 하는 거 메고 다니잖아요. 그 통신 무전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금방 안 답니다. 전쟁이 나더라도 오랜 기간 유지가 되는데, 그런 통신 기술, 이에스에스 기술까지 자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솔루션을 갖춘 기업, 자 리튬이온 이에스에스에 더해서 납축전지 기반 이에스에스 기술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 두 가지 솔루션을 갖춘 기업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시장에서 부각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납축전지가 그동안에는 오래 못 가던 이유가 전극 표면에 이 술폰 환합이라는 결정이 쌓이면서 전기 화학 반응을 방해했거든요. 이 결정이 많아지고 배터리 성능이 떨어지는 건데, 근데 에스엠벡셀은 전극의 활성탄, 카본을 도포하는 방식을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술폰 환합 결정의 생성을 억제를 한다. 결과적으로 전극 반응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배터리 수명이 평균 칠 년에서 십 년까지 연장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에스에스 산업에서 이 정도 연장도 혁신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납축전지 활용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기술을 자, 확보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에스엠벡셀 본격적인 반등, 이에스에스 쪽 모멘텀 붙으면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거기에 기존의 리튬이온 활용한 이에스에스 기술도 갖고 있기 때문에 에스엠벡셀이 이차전지 두 가지의 에너지 저장 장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리튬이온 대비 화재 위험 낮고 열 확산도 느려서 진화가 쉽다. 납축전지가요. 그 다음에 태양광, 뭐 풍력발전, 데이터 센터, 산업단지 등에 바로 적용 가능한 기술이다라는 거. 리튬이온 이에스에스 경험이 있는 회사가 납축전지 분야까지 기술을 확보했다라는 점이 어떤 상승 모멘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한번 가면 끼있게 올라가는 패턴이거든요. 자, 눌렸다가 추세를 전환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재료가 또 새롭게 나온 거잖아요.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에스엠벡셀 강조를 드리고요. 지금 주가 삼천육십 원입니다. 자, 삼천육십 원이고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강조 드리느냐? 삼천팔백 원까지. 삼천팔백 원까지 안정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에스엠벡셀. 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의 어떤 새로운, 새로운 모멘텀을 확보한 이 기업을 자, 에스엠벡셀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조선 관련주 삼영엠텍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자, 보세요. 삼영엠텍 이거 어떻게 됐다? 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시월 십육일이죠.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수익 날만한 종목 찝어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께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시월 십오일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한라캐스트. 요거 오늘도 급등 나왔는데 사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또 찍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십사 일에는 새빗켐, 그쵸? 새빗켐 강조 드려서 요때죠, 요때. 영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까지. 그 다음 오늘도 또 급등이 나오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니온 추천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한미반도체 시월 십일. 자, 보시면 시월 십일 요때죠. 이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자, 매일마다 장전에 어떤 종목 여러분 오늘 매수해야 될지 매일마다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으로 뭐라고 숫자 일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매일마다 문자로 뭐 한국 피아이엠 연휴 전에도 에머리치, 지투지바이오, 일동제약, 에이아이코리아, 샤페론, 에스투더블유, 한라캐스트, 아이티캠 매일마다 다 수익이 났거든요. 자, 요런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나는 이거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종목, 동일한 one pick 종목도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문자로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해요. 참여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one pick 종목 여러분께 문자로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잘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